첫 음방을 뛰러 임카운트다운에 왔어요.
아, 쉬워. 쉬워요? 오!
안녕! 우리 또 오랜만에 다시 미니 팬미팅 만났어요. 한 달 만에 컴백한 소감이 어떠십니까?
행복해요, 진짜. 한빈 씨 지금 스트레칭 지금 너무
목 스트레칭. 반대쪽도 반대쪽도.
이렇게 일단 돌리는 것부터 해서 재현이 형.
네.
오늘 그래도 날씨가 굉장히 더웠잖아요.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위즈분들이 저희 응원해 주시러 이렇게 많이들 찾아오시고 오늘 생방송에도 불구하고 저희 응원해 주시는 소리 굉장히 많이 들렸어요. 무대 위에서도 그런 거에서도 저희가 많이 성장했음을 느끼는 바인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이렇게 일주일차 활동이 끝났는데 첫 컴백인데 다들 기분이 어떠셨습니까?
되게 한 달인데도 조금 길게 느껴졌던 것 같은데 이제 또 뛰다 보니까 다시 적응이 돼가는 것 같아요.
네. 첫 컴백임에도 불구하고 또 1주차를 또 무사히 또 잘 되게 멋지게 또 우리 멤버들이 잘해가지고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약간 느낌이 한 달이 없고 계속 이제 음방 뛰고 있었던 것 같아요. 곡만 바뀐 느낌. 저번에 겪었던 시행착오를 이번엔 덜 겪고 그거에서 배운 점이 있었으니까 그걸 좀 많이 느꼈던 1주차였던 것 같습니다. 2, 3주차 저희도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2, 3주차에서 봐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둘, 셋! 안녕하세요, 더윈드입니다. 아니야, 이거 살짝 힘 빼봐.
조금 멀리서 찍어야 되지 않나? 너무 별론데요? 줘봐요. 현빈이 형 모델 딱 제대로 딱 찍어줄게.
오케이, 각오해라. 봐봐, 잘 나와서? 일단
현준아. 아니, 모델이 별로네.
끝까지 어디라도 난 좋아. 쿠키 받았어요.
혹시 편지도 있어.
편지가 있다고? 더윈드 대표로 제가 받겠습니다.
어? 너에게 생일이니까.
아, 와. 나를 위한 서프라이즈 이벤트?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 셋 넷.
막방 축하합니다.
제 생일은요?
막방 축하합니다.
제 생일은요?
사랑하는 더윈드 막방 축하합니다.
이게 대표로 불어 그럼. 아, 그래.
자, 하나 둘.
오,
제 생일.
다시 와.
아, 빨리 와.
다시 와, 다시 와. 하나, 둘, 셋, 넷.
막방 축하합니다. 막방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더윈드 막방 축하합니다.
예! 저희가 이렇게 또 싱글 1집 막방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두 번째 막방.
맞아요. 진짜 마지막 방송이죠, 오늘? 마음이 어떠세요?
막방이라고 하지만 통해서 여러분들이 챙겨주셔가지고 또 굉장히 기쁜 것 같습니다.
맞아요. 저희한테도 굉장히 의미 있는 날이 아닐까 싶은데요.
짜잔!
위즈!
위즈!
다시 만나!
다시 만나! 안녕!
안녕!